뒤져라!
없어요, 패턴.
뒤져 이 새끼야!
헤딩.
헤딩! 야씨!
나이스.
와! 아, 잡았다!
와.
와!
와, 씨, 힘들다.
나이스!
나올게.
성공!
아, 근데.
네, 안녕하세요. 점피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던전 영웅 2단 장비를 위해서라면 신규 던전 꼭 다녀오셔야 되는데 7시간 걸려서 저도 힘들게 다 왔습니다. 다니는 동안 진짜 완숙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좀 패턴을 다 외우고 왔는데 여러분들은 좀 쉽게 잡으라고 한번 좀 공략 좀 숙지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시작하시게 되면 지금 간혈천 자리가 총 4군데가 있어요. 4군데가 있는데 이 4군데에 핑을 좀 찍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쪽 위치 확인하시고 그리고 각자 퍼져서 자기가 먹을 약초 자리 핑, 노란 핑으로 개인 핑 찍어놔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해주시면 준비는 일단 끝입니다. 패턴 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이제 경로 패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네모난 거와 동그라미가 있는데 차이는 네모난 경로는 구르기로 하셔야 돼요. 기존 이제 패링 스킬을 방향키와 같이 누르시면 구르기로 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동그라미 경로는 그냥 가만히 서서 방향키 누르지 마시고 Q 누르시면 동그라미 경로는 막으실 수 있어요. 현재 보이는 게 동그란 경로죠. 꼬리치기인데 여기에 살짝 팁은 꼬리가 살짝 말리는 순간이 있습니다. 꼬리를 살짝 흔드는 순간이 있어요. 그때에 맞춰서 Q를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처음 패턴에 이제 다음 거 바로 설명드릴 텐데 바싹 구워주지 불 떨어지는 패턴은 지금 초반에 얘가 패턴 경로 패턴을 3개 쓰고 그 다음에 바싹 구워주지 패턴이 나옵니다. 이때 파티원들 각자 탱커 빼고 간혈천 4군데에 한 명씩 일단 자리 잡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제가 핑 찍은 1번과 2번이 사이가 좀 넓기 때문에 이쪽에 제가 자리 잡았습니다. 여기 잡은 이유는 여기 안 떨어지고 저한테 떨어지게 됐을 때 이 두 군데 중에 안 떨어진 곳에서 있던 사람이 여기에 제가 떨어뜨린 불 태워주지 불을 밟고서 다시 몸에 착화가 붙은 상태로 불을 지워주실 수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저한테 떨어졌죠? 그러면 이렇게 몸에 착화 디버프가 생기고 몸에 이렇게 파란 불인 상태로 제가 지금 2번에 있는 간현천으로 이동 중입니다. 여기 안 떨어졌기 때문에 잠시 후면 여기 안개가 나오는데 제가 빙글 돌아서 여기를 거쳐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워주면 됩니다. 안개 태우는 모습 보이죠? 이렇게 했는데 좀 애매하게 이렇게 안개가 살짝 걸려있으면 나중에 이쪽에 간혈천 기포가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남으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패턴이 한번 더 나오거든요. 패링 패턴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 다시 한번 지워주는 게 중요합니다. 다시 한번 나오는 타이밍은 패링 나오고 탱커한테 빨간 색깔 불을 씁니다. 이거 지금 보이는 거 보이죠? 이거 끝나고 바로 이제 불태워주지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이 다음에 다시 혹시 잘 안 지워진 곳들, 그러한 곳들을 다시 한번 지워주시면 됩니다. 다시 지워주는 모습이고요. 저도 여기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해서 이쪽에 와 있는 겁니다. 도와주려고. 이렇게 다시 2번도 깔끔하게 지워졌죠. 이게 불태워주지 패턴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거 패턴 끝나면 가운데에 쫄이 나오는 패턴도 있습니다. 이때는 다같이 광역 스킬을 좀 아껴놨다가 한 번에 정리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. 광역 패턴. 이 쫄도 나중에 혹시 광폭화가 되면 엄청 세기 때문에 빠르게 클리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쫄이 나오면서 이 보스가 잠깐 사라지는데 그 사이에 모두 다 없어지면 베스트입니다. 이어서 간혈천 나 뜨는 곳을 네 군데를 좀 깔끔하게 정리해놓고 지금 보시면은 동그란 패턴, 경로 패턴 한 번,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네모난 구르기 패턴이 나옵니다. 이 다음에 바로 네 군데 중에 랜덤으로 간혈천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각자 자기가 위치한 곳 간혈천이 뜨게 되면은 브리핑을 해줘서 그쪽으로 전부 다 모이셔야 됩니다. 여기서 피하고 이제 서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3번, 4번 이렇게 같이 보고 있는 모습이고 다른 분들은 다른 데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저 3번 기포 하얀 색깔 올라오죠? 전부 다 모이셔야 되고요. 이렇게 타시고 다시 보스를 치러 갑니다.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스가 지금 50% 미만이잖아요. 이게 보스가 50% 이상일 때는 기류가 한 번만 나오는데 50% 미만부터는 기류가 연속해서 두 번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간혈천을 타고 바로 다음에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. 미리 올라갈 때쯤 다른 곳 기포가 올라옵니다. 지금 타자마자 브리핑에서 지금 이쪽 2번에 기포가 올라오고 있다고 브리핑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전부 다 2번으로 날아가는 모습입니다. 이게 50% 이하 때는 간혈천은 두 번 나오는 거 숙지해주세요. 바로 올라오셔야 돼요. 빠르게. 두 번 이후에 다시 딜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간혈천 기류 패턴입니다. 그 이후에 이제 G 패턴이 있습니다. G 패턴은 얘가 한번 가운데로 다 끌어들고 G 패턴이 나오게 되는데 보시면 G 패턴으로 한번 G로 바꿔 먹을까 하고 전부 다 땡기죠. 그러면서 이 초록색깔 원 보이시죠? 이 원 안에 파티원이 전부 다 일단 자리를 잡으셔야 되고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공포가 걸리면서 광역 스킬이 나옵니다. 이렇게 전멸하게 되니까 전부 다 자기가 위치한, 자기가 핑 찍어 놓은 약초 쪽 거기에 무빙을 쳐놓은 상태에서 대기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. 이 상태에서 지금 보스가 보이지 않죠? 이게 50% 미만 때는 보스가 은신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은신을 하고 안 하고 차이 없이 보스가 자기를 잡으러 먹으러 오는 순간 땅에 들어가 줘야 돼요. 절대 전부 다 한 번에 들어가시면 안 되고 뭐 무섭다고 밖에 나가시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. 최대한 거리를 벌려서 위치를 하고 계시다가 보스가 자기를 먹으러 올 때 보스 머리 위쪽에 느낌표가 살짝 반짝입니다. 그때 맞춰서 1번을 눌러셔서 들어가 있으시면 돼요. 나오지 마세요 절대. 전부 다 그렇게 차례대로 한 명 한 명씩 느낌표 보고 전부 다 5명, 6명이 숨어 들어가면 보스가 이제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. 잠깐 볼게요. 차례대로 지금 볼게요. 은신해서 다른 사람, 저한테 바로 느낌표가 떴죠? 그래서 바로 들어가주고 이제 저 다음에 다른 분 들어가주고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숨바꼭질 해주는 거예요. 전부 다 성공하시게 되면 보스가 그대로 그로기가 됩니다. 여기서 그러기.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인원이 한 명 죽어가지고 5명인 상태였는데 시간을 못 끌었기 때문에 광역이 한번 나온 거거든요. 이거는 좀 빨리 해서 숙지하시면은 스턴도 안 걸리고 자연스럽게 다시 1번 눌러서 나오신 다음에 자기가 위치한 약초를 먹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약초를 먹고 다시 딜을 해주시면 돼요. 이게 포인트는 느낌표 뜨면은 숨는 거 중요합니다. 너무 미리 숨어도 안 되고요. 늦게 숨으면 잡혀 먹게 돼서 잡혀 먹으면 전멸입니다. 느낌표 잘 봐주세요. 네모 경로, 불 떨어지는 거, G패턴, 간열천 이 4개만 잘 기억해 주시고 숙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는 진짜 개인 역량에 달렸으니까요. 여러분들 잘 보시고 좀 많이 힘들 거예요. 억까도 좀 많이 당하고 피통이 좀 낮으면 불 한 방에 죽기도 하고 하는데 파티원들과 잘 협력해서 잡으시길 좋겠습니다. 뒤에 영상은 클리어 영상 담아봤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 혹시 모르시는 거 있으면 라이브 영상 때 찾아와서 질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 잘 보시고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오셨죠? 갈게요.
꽃 위치 잘 봐요.
헤딩. 고르기.
아우, 데미지 맛있다.
이동. 헤딩.
1번 지워야 됩니다. 1번.
Oh yeah.
깔끔. 헤랭.
헤딩. Go go. Meteor.
안 떨어졌어. 1번 안 떨어졌어.
내가 지웠어. 내가 지웠어. 내가 지웠어. 헤랭.
헤딩.
아우, 나 많아.
부르기.
고르기.
간열천 브리핑 해주세요. 4번.
4, 4, 4, 4, 4, 4. 4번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4번 간만이다.
오핑. 뭐야, 왜 안 내려와?
헤딩.
G타임이죠?
다음 헤딩 다음 G. 네.
그래.
헤딩.
네, 나와요.
G를 잡자.
잘한다. 나오세요.
나오세요. 헤링 다음 메테오.
예.
네.
헤링.
2번 지워야 됩니다. 2번. 추추님 힐 좀.
어우, 쿨.
물약, 물약.
야, 버스.
헤링 2번 지워야 돼요.
헤링.
아, 가지 마세요.
메테오. 2번.
2번 지웠어. 헤링 준비.
헤링. 부르기.
2번 남은
간헐천 위치 확인.
3, 3, 3, 3, 3.
3번, 3번, 3번. 이번에 다음 거 바로 봐야 돼.
다음 2번이요.
오케이, 2번. 오른쪽, 오른쪽.
어, 뭐야.
미리, 미리. 오, 타이밍 오졌다.
좋아, 좋아, 좋아.
메테오 생각.
헤링 다음 메테오.
생각.
아, G야, G, G, G. G예요.
이거 G 다음에 헤링.
헤링.
이거 G 다음에 쏘자.
네.
아기.
헤링.
중, 헤링.
헤링. G.
옷 위치 확인해요.
은신 G예요, 은신.
나와.
나오세요.
없어. 아.
쏘자 바로.
제발, 아. 쏘자. 아, 살았다.
오!
아.
쏘자 바로. 영약.
30초. 헤링 메테오.
헤링.
헤링. 헤링 메테오.
오케이, 메테오. 1번 지워야 됨. 1번. 1번 지워야 돼요.
시간 넉넉하니까. 헤링.
헤링.
메테오.
1번 핑이 어디? 아우, 안 보여. 아, 저기 있구나.
메테오.
제발 나한테 떨어져. 제발 나한테 떨어져.
1번 안 보이는지?
제발 나한테. 뛰어요, 뛰어요, 점프 뛰어요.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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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패링.
패링.
꼬리치기. 나 힐 한 번만 제발.
아.
구르기.
구르기.
간혈천 확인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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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2번, 2번, 2번.
2번.
그 다음에
4.
4번 바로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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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
4, 4, 4, 4, 4.
4번.
15%. 안 나갑니다.
영약 먹고
아.
잡자 제발. 패링.
패링.
나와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영약 먹어. 영약. 영약, 영약.
와. 깰 수 있어요. 빡딜.
영약.
아무것도 없습니다. 패턴.
영약 먹고
아.
나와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영약 먹어. 영약. 영약, 영약.
와. 깰 수 있어요. 빡딜.
영약.
아무것도 없습니다. 패턴. 그냥 때리기만 하면 돼요. 없어요.
뒤져라!
패턴.
뒤져 이 새끼야!
패링.
패링!
패링.
야씨!
나이스.
와! 아, 잡았다!
와. 와.
아!
우와.
야, 씨, 힘들다.
나이스!
야, 씨.
나올게.
와.
성공!
아, 근데 뭔가 많이 주긴 많이 주네.
장정!
와.
야, 몇 시간 만에 깬 거예요. 와, 미친놈.
아, 썼는데.
짜릿하다, 짜릿해.
와, 나 마지막에 패링 못해서 뒤진 줄 알았네.
오, 허리띠가 나왔네?
아, 멘탄다.
오, 허리띠 나왔어요?
오, 뭐 나왔어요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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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락살수의 감기가 못.
누가 나왔음?
나락살수의 감기가 못.
이용.
3, 2,
<laughs>
1.
들어가자.
Yes! 아, 씨!
아, 카멜린.
큰일이네, 허리띠.